네, 오늘은 소니를 따라잡은 삼성, 그리고 삼성을 맹추격하는 샤오미에 대한 저의 관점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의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어쩌면 샤오미가 삼성의 시가총액을 능가할 수도 있지 않겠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간략하게 남겨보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어렸을 초등학교 시절 그리고 중학교 시절까지 그 기억을 잠시 더듬어 보면, 사실 우리 그 생활 가운데 일본 제품은 굉장히 인기가 있었고, 심지어 J-팝 같은 지금의 K-팝 열풍과 버금갈 정도로 국내에도 잠시 그런 J-팝의 인기가 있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학용품 같은 경우는 하이테크를 좀 사용하는 경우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카세트 테이프로 마이마이라고 불리는 워크맨 이런 것들이 파나소닉 아니면은 소니의 제품들로 이뤄진 경우가 굉장히 많았고, 그 다음에 그런 제품을 사용했을 때 친구들 사이에서 굉장히 좀 뭐랄까 핫하다고 해야 되나? 힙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른들의 세계도 돌아보면 가정에 삼성이나 LG가 아닌 소니나 파나소닉 제품의 TV라든가 VCR 같은 그런 전자제품이 있다면 그 집은 좀 더 가전에 조금 더 고퀄리티 제품을 사용하는구나 라는 인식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저희가 90년대 초까지만 하더라도 삼성이 과연 소니를 따라잡을 수 있을까? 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1980년대에서 90년대, 어떻게 보면 2000년대 초반까지 전자제품의 강국은 독일과 일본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들고, 특히 일본의 소니 같은 제품은 정말 프리미엄 가전으로 인정을 받던 그런 제품이 아니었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소니 제국이 정말 전 세계를 강타하고 그 다음에 전 세계의 가전제품 시장을 석권할 때 우리나라의 삼성과 LG가 슬슬 내수 시장을 바탕으로 가성비 제품을 앞세워 글로벌하게 이제 진출을 하기 시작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정말 일본 제품에 비해서는 아직까지 가성비 제품, 좀 더 보급형 제품이라는 인식을 벗어나지 못했는데, 제 기억이 맞다면 고 이건희 회장님께서 마누라와 자식 빼고 싹 다 바꿔라 라는 굉장히 유명한 어록을 남기면서 삼성이 환골탈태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불량이거나 품질이 저하된 제품을 대대적으로 개선을 하고, 그리고 정말 이제 국내 시장을 넘어서 해외에서도 인정을 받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소니의 시가총액을 능가한 게 제가 알기로는 2003년경으로 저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03년부터는 소니가 가전제품 시장에서 슬슬 삼성에게 자리를 뺏기고, 그리고 핸드폰 시장에서도 점점 삼성에게 자리를 뺏기고, 그리고 반도체 시장마저도 일본의 대부분의 제품들이 삼성에게 자리를 뺏기는 이런 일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고 이건희 회장님께서 정말 뛰어난 선견지명을 가지고 제품의 혁신, 그리고 반도체는 미래의 쌀이다 라는 삼성의 새로운 먹거리를 창조함으로써 결국 지금의 삼성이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과거에 가전제품 중에서는 TV가 좀 그 기업의 어떤 상징성이자 그 다음에 기술의 집약체였다면 요즘 날에는 이게 스마트폰으로 넘어왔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 스마트폰을 글로벌 마켓에서 큰 두각을 나타내면서 이제 소니는 더 이상 삼성에게 이길 수 없는, 그리고 더 이상 비교가 안 되는 그런 기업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들 그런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10년 전에 삼성에 투자했더라면, 20년 전에 삼성에 투자했더라면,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저는 좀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넥스트 삼성은 어쩌면 한국에 있는 또 다른 삼성이 아닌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 샤오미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 샤오미와 삼성을 비교하자면 과거의 삼성과 소니처럼 사실 삼성이 소니를 이길 거다, 아니면 삼성과 소니의 시가총액을 비교했을 때 그 정도의 갭을 메꿀 수 있을 거다, 예상을 저는 쉽게 하진 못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지금의 샤오미의 시가총액이 약 50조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삼성의 시가총액이 오늘 날짜 기준으로 약 400조 정도 된다고 봤을 때 아직은 갭이 굉장히 크지만 샤오미가 하고 있는 일들을 보면 어쩌면 삼성이 소니를 따라잡았던 것처럼 샤오미가 삼성을 따라잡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왜 그러냐면 요즘 날의 대세가 된 스마트 기기를 뽑아보자면 단연코 스마트폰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얼마 전까지 삼성이 세계 점유율 1위였지만 그 자리를 샤오미에게 불과 몇 개월 전에 뺏겼고, 그 다음에 샤오미에서 나오는 새로운 제품들이 이제는 가성비 제품을 넘어 삼성과 기술적으로 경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유명 IT 블로거들, IT 전문가들 말에 의하면 몇몇 기술은 이미 삼성을 앞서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또 하나 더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앞으로의 사업성을 봤을 때 어느 게 더 전망이 있고 가능성이 있는 사업에 더 많은 투자를 하고 있는가를 봐야 된다라고 봐요. 그래서 샤오미 같은 경우는 앞으로 우리가 미래 산업의 가장 핵심이 될 스마트 기기라고 생각하면 저는 전기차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삼성은 아직까지 이렇다 할 전기차에 대한 양산 계획이나 생산 계획을 밝히진 않고 있죠. 오히려 전기차에 대한 전장 부품 같은 부분들은 여전히 사업성을 넓혀가고 있지만 전기차 자체에 대한 그런 사업에 대한 비전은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샤오미 같은 경우는 전기차를 2024년 또는 2025년 안에 첫 양산을 하겠다 라는 그런 청사진을 보여주기도 했고요. 그리고 저는 데이터가 미래에 정말 중요한 자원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미 샤오미는 삼성보다도 훨씬 많은 제품군을 보유하고 있고, 그 다음에 생활에 정말 작은 전자기기부터 큰 스마트 기기까지 그거를 IoT 생태계로 묶는 등 빅데이터에 관련돼서 지금부터 준비를 하고 있고, 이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AI 사업까지 진출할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래에 대한 준비, 미래에 대한 대비, 이런 부분들은 어쩌면 샤오미가 삼성보다 한 발 앞서고 있다 라고 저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마지막으로 그 기업의 CEO가 누군지, 그 다음에 CEO의 역량이 어떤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삼성 같은 경우는 이미 3세 경영에 돌입을 했고, 그 다음에 제가 과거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부자가 3대 못 가는 이유, 그 다음에 부자가 3대 못 간다, 이런 말이 있듯이 이미 3세 경영 체계로 돌입을 했기 때문에 저는 어쩌면 그 부분이 조금 더 경쟁력을 약화시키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샤오미의 레이쥔 회장 같은 경우는 삼성의 이재용 회장보다 오히려 한 살이 어려요. 그렇지만 그는 직접 샤오미를 창업을 했고, 그 다음에 새로운 사업을 여전히 활발하게 이어가고 있어서 저는 그런 CEO의 자질, 역량 이런 부분은 어쩌면 삼성의 CEO보다 조금 더 앞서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반도체라든가 그 다음에 2차전지라든가 이미지 센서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삼성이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지만, 결국은 이런 모든 일들은 사람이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런 기술들이 또 영원하리라는 보장이 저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그 격차를 좁히기엔 쉽진 않겠지만 샤오미가 지금부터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반도체에 있어서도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이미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들에 있어서도 하나하나 개선해 나간다면 샤오미가 어쩌면 삼성의 자리를 충분히 위협하고도 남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쩌면 오늘 제가 이제 말씀드린 내용 같은 경우는 어쩌면 저는 샤오미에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로서 너무 저의 생각을 너무 맞다, 아니면 너무 기정사실이다 라는 식으로 얘기한 경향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렇지만 이것은 저의 그냥 관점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혹시 투자를 하실 때 아니면 넥스트 삼성을 찾고 계시다면 굳이 국내 기업에서만 찾을 것이 아니고 해외에 다른 기업들은 어떤 행보를 보이는가, 이런 부분의 관점을 조금 두고 저의 영상을 봐주셨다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으셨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언제나 그랬듯이 샤오미에 대한 매수 매도, 삼성에 대한 매수 매도에 대한 추천은 아니고 그냥 저의 개인적인 생각임을 충분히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저의 관점을 남겨보도록 할게요.